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하셨어요. 저 맨날 뭐 다 했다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농작물재해보험하고 가축재해보험을 공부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처음부터 적종을 맞닥뜨려요, 우리가. 순서가 그렇게 돼 있어요. 구성 순서가. 전 솔직히 처음에 농금원 이론서 순서가 논작물이나 밭작물이면은 많은 분들이 끝까지 학습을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적종이 처음에 나와 있으니까 또 우리 그렇게 해야죠. 또 이제 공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포복자, 기타가 나중에 기본 과정 가시면요. 포복자는 뭐 여러분 뭐 이제 질문도 별로 안 하세요. 네. 기타 과수. 괜히 기타 과수 많이 겁드리는 것 같은데 기타 과수도요. 너무 깊은 내용까지만 파고들지 않으시면은 괜찮아요. 수확량 산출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다만 그것을 경우의 수에 따라 막 조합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깊은 내용은 또 문제도 안 나와요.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고. 네. 기타 과수. 그 다음에 이번 시간부터 할 과실. 과실은 처음에는 몇 페이지 안 되니까, 내 품목이니까 아 이거 뭐 하시다가 이거 뭐야? 헐 이러세요. 근데 그게 그 품목의 특성을 가만히 잘 생각해 보시면 어렵지 않거든요. 기초 단계가 중요하죠. 자, 여기부터는 이제 평탄합니다. 정말이에요. 논 밭작물은요, 나중에 정말 뭐 이렇게 논란거리 되는 것들 간혹 있어요. 간혹. 그런 것, 논란거리 되는 건 시험에 안 나와요, 여러분. 네. 자, 그런 거 아주 평탄해요. 쭉 가세요. 생산비 보장, 시설 작물까지 쭉 가세요. 다만 암기가 좀 있을 뿐이다. 네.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시설. 시설은 어려운 게 아니라 몇 가지 비용 손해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데 계속 그게 주구장창 출제가 되니까 그거 정리하느라고. 그리고 가축. 근데 시설과 가축은요, 여러분이 적종 넘으셨으면 다 해요. 다 해요. 자, 지금 우리 기초입문 단계지만 적종, 포복자 맛 봤고요. 기타 과수 뭐 나중에 할 거고 지금 요 단계에 와 있는 거예요. 요 단계 과실 와 있습니다. 과실.
과실손해보장 우리 어디서 했는데? 어디서 했죠? 처음 들어요. 그러시면 안 되죠. 적과전 종합위험보장의 적과 종료 이후 보험금 이름이었잖아요. 과실손해보험금. 뭐였죠? 이번 재해로 몇 개, 이번 재해로 몇 개, 무엇 때문에 얼만큼 감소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착과가 감소했다, 수확이 감소했다 이거 아니고 몇 개 몇 개. 과실손해, 말 그대로 손해만 딱딱 계산하는 거. 과실손해. 자, 네 품목입니다. 과수, 과실 구분하실 필요 없다. 기억나시죠? 뭐 이거는 나무도 이거는 열매만 아니에요. 열매, 다 과수예요, 과수. 네. 보장 방식의 이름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어지는 거죠. 보장 방식은 두 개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종합위험, 수확전 종합위험. 근데 그냥 하나로 묶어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오디, 온주밀감. 오온이네요. 오온. 만감류 이제 저쪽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감귤 이러시면 애매해지는 거죠. 네. 온주밀감. 수확전, 복, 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다 하셨던 거고, 자, 보험금이요. 계산식이 나뉘어요. 가피자. 수확 감소 아니지만 가피자예요. 농작물재해보험 대다수 품목의 보험금 공식이 가피자예요. 가입금액 피해율만큼 지급해야 되지만 약정했으니까 차감하고, 피해율이 100%라면 원래는 가입금액이 최대 지급보험금이지만 피해율이 100%, 100%를 넘어갈 수 없다 기억나시죠? 약정했기 때문에 1-자가 최대 지급보험금의 한도. 온주밀감은 다르네요. 다르지만 이미 아시죠? 우리는 이렇게 하면 피해액, 속으로 손해액, 피해율은 이미 피해를 손해로 반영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자기부담금. 같은 거예요, 같은 거. 같은 거지만 같은 거라고 여러분 또 막 가피자로 하시면 안 돼요. 엄연히 손해액을 구하게 돼 있고 자기 부담금으로 차감하게 돼 있어요. 어쨌든 이렇더라. 보험금 산정식이 이렇게 나뉘더라. 자, 보상하는 재해로 인해 피해본 과실의 양이 아닌 과실의 수를 산출한다. 물론 적종의 과실 손해는 누적 감수 과실수를 쭉 구하고 마지막에 과중을 곱했죠. 하지만 이 과실손해보장 네 품목은요, 과중이 없어요. 과중을 적용하는 게 무화과 하나가 있긴 한데 그것도 수확 개시 전에만. 자, 뭐 그건 뭐 닥쳐서 하기로 하고요. 어쨌든 수가 중요하구나. 과실손해보장 방식 우리가 하는 거는 적과 종료 이후 과실손해보험금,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적종이 복합보장 방식이다. 기억나시죠? 자, 근데 여러분 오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디 복분자, 오디 뽕나무, 뽕나무, 복분자.
수확 개시 후에 무화과? 이건 잘 모르겠지만 오디 복분자는 굉장히 열매가 작죠? 그걸 셀 수 있을까요? 우리 지금까지 조사 대상 주수, 주당 착과수, 주당 낙과수 셌는데 오디하고 복분자 어떻게 셀까요? 수라고 했는데 수확 개시 후에 무화과는 또 무슨 특징이 있길래? 어쨌든 좀 특이할 것 같아요. 감귤은 별로 특이한 게 없어요. 감귤은 품목 자체의 특징이 특성이 별다른 게 없어요. 감귤이야말로 제대로 과실손해 보장 방식이에요. 그냥 조사별로 나가서 딱딱 손해본 거 몇 개 끝. 조사도 굉장히 간단해요. 다만 워낙에 무슨 피해율이 그렇게 많아요. 피해율의 종류가 많아서 감귤은요, 우리 여러분들 그거 해보셨어요? 사다리 타기? 뭐 이렇게 사다리 이렇게 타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해보셨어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감귤은 내가 지금 어떤 보험금이구나. 아, 그러면 어떤 피해율 적용해야 되는구나. 내가 지금 뭐 해야 되는구나. 아, 그러면 어떤 피해율 적용해야 되는구나. 이 사다리만 잘 타면 돼요. 전혀 어렵지 않은데 사다리만 잘 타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대상 품목의 특성으로 인해 과실의 수를 셀 수 없는 경우나 상황이 있다. 아니, 세야 되는데 셀 수 없대요. 자, 수확 개시 후 무화과까지 조금 이따 한번 볼게요. 이런 이유로 내 품목인데 우리 지금까지 적종 4개 묶었고 과수 중에서 포복자 묶었고 기타 과수 묶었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묶을 수가 없어요. 내 품목인데 묶을 수가 없어요. 내 품목인데 다 달라요. 조사 방법이 다 다르고 포복자는 수확전 착과수 이렇게 하고요. 착과피해 조사 이렇게 하고요. 있었잖아요. 다 달라요. 그리고 보험금 산정식이 다 달라요. 자, 근데 품목의 특성만 이해하면 아, 전문가들이 이런 특성 때문에 이렇게 하기로 했구나. 여기까지만 가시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요. 물론 우리 보장 방식으로 짝짓는다면 복분자와 무화과, 수확전 종합위험, 오디, 온주밀감, 온, 이게 종합위험 있잖아요. 온, 그쵸? 근데 1과목 쪽에서 복분자 오디가 좀 유사한 게 많아요. 뭐 가입금액이라든지 평년 수확량에 대응하는 개념이라든지 인수 제한이라든지. 그래서 보장 방식과 어차피 내 품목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묶어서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길래, 품목별로 어떤 특성이 있길래 하나씩 볼게요. 오디 먼저 볼까요? 오디.
뽕나무죠. 뽕나무. 네, 오디. 나무죠. 뽕나무. 나무? 주간부가 있어요. 얇은 것도 있고 굵은 것도 있죠. 네, 주간부가 있어요. 그래서 오디는 나무, 즉 뭐 몇 주라고 해요. 실제 결과 주수라고 해요. 미보상 주수라고 해요. 당연한 거 아니냐고요. 자, 비슷하게 생긴 뽕나무는 주간부가 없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뽕나무. 저기 복분자, 복분자. 제가 발음 말 잘못했네요. 복분자. 복분자는 주간부, 즉 나무 기둥이 없어서 포기라고 해요. 포기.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뭐 배추 한 포기? 여러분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뭐 상추 한 포기 이거 아니에요. 사람 키만큼 자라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막 덩굴식으로 계속 땅으로 막 이어져요. 멀리 보면 덩굴 같잖아요. 그쵸? 네. 주간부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어요. 자, 오디, 가지가 막 있어요. 오디 품종에 따라서 어떤 거는 이 가지에 결과지, 결과지 어디서 나왔죠? 단감 떫은감 할 때, 낙엽 율 구할 때, 동서남북 골고루 과실이 맺히는 가지 기억나시죠? 결과지. 결과지가 달려있는 이 가지를 결과지의 엄마 가지, 결과모지라고 해요. 요 이름을. 그리고 결과지에 달려있는 요 가지를, 결과모지에 달려있는 요 가지를 결과지라고 해요. 품종에 따라서 이 결과지가 좀 길게 나와 있는 것도 있고 결과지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어요. 어쨌든 여기 결과모지 가까이 매달려 있든 결과지가 좀 길게 있어서 여기 매달려 있든 오디 굉장히 작잖아요. 그쵸? 보신 적 있잖아요. 오디. 그리고 으깨지기가 쉬워요. 너무 작아서 세기가 힘들어요. 자, 복분자도 마찬가지예요. 이 친구들을 결과모지라고 해요. 똑같이. 여러분 이름 어려우면 그냥 가지, 가지. 그냥 가지로 해도 상관없어요. 자, 이 결과모지에 이렇게 결과지들이 붙어 있어요. 결과모지가 결과지의 엄마 가지. 결과지. 그리고 여기에 복분자가 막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복분자 열매도 굉장히 작고 으깨지기 쉽죠. 자, 그러면 오디하고 복분자는 아니 세야 되는데 세려니 이게 엄두가 안 나잖아요. 어떻게 세요?
나중에 기타 과수 가시면 대추, 매실 뭐 이렇게 작은 친구들 있어요. 살구 이런 친구들은요. 세지 않고 표본주를 정해서 표본주를 다 수확해. 흔들어서 한 줄을 다 수확해서 그냥 재버리는 게 있어요. 무게를. 아니 재려고 해도 다 으깨져 버리잖아요. 정확한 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아, 오디하고 복분자는 셀 수도 없고 양을 잴 수도 없구나. 이 친구들은 단단하기라도 하죠. 잴 수도 없구나. 그럼 어떡하지? 우리 보험의 목적은 뭐다? 과실이다. 여기 매달려 있는 요 친구들을 보상해야 되는데 재해로 인해서 요 친구들이 피해를 입으면 보상해야 되는데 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역시 똑똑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자, 복분자 이거 다 못해. 다 엉켜있어. 못해. 중요한 건 가지. 결과 모지 피해를, 가지 피해를 보상하는 재해로 인해서 가지가 피해를 봤으면 보상하는 재해로 인해 피해본 가지 고사 결과 모지를, 다시 보상하는 재해로 인해 피해입은 가지 고사 결과 모지를 세자. 센다 센다. 과실손해보장. 죽었어. 보상하는 재해로 죽었어. 결과모지. 고사 결과모지. 살았어. 죽었어. 살았어. 이걸 조사하는 거예요. 어차피 셀 수도 잴 수도 다 엉켜 있어서 뭘 할 수가 없으니까 보상하는 손해로 죽은 고사 결과모지를 조사하자. 고사 결과모지, 가지의 피해를 열매의 피해로 환산해주자. 바꿔주자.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보통 한 포기당 7개에서 많으면 8개 정도의 결과 모지가 있고 거기에 수많은 이제 결과지들이 달리는 거죠. 7개, 8개, 올해 이 과수원은 한 포기당 8개가 기대되는데 올해 기대되는 평년 수확량, 평년 결과 모지수. 올해 8개가 기대되는데 결과모지 8개가 기대되는데 평년 결과 모지수 대비 얼만큼 손해봤지? 얼만큼 죽었지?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 좋아요. 그러면 가지 피해를 이렇게 해주는구나. 오디도 가지 피해 결과모지 보상하는 손해를 몇 개가 죽었나 하려 보니까 오디는 주간부가 있잖아요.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이걸 다 힘들어요. 어떡하지? 아, 어차피 나무 조사하죠.
조사 대상 주수 계산하죠. 실, 미, 고, 고 계산하잖아요. 이 중에 표본주를, 이 조사 대상 주수 나무를 다 막 100주, 200주면 다 조사하기 힘들다. 사다리 놓고 다 타기 힘들다. 그러니까 표본을 뽑죠. 표본주 조사하잖아요. 그쵸? 표본주 정해서 앞에 놓고 가서 보니까 오디나무네. 아이고 이건 큰일 났네. 올라가서 다 가지 조사하려니 너무 힘드네. 그럼 어떡하지? 한 번 더 표본, 한 번 더 표본. 표본주가 표본이잖아요. 그쵸? 조사 대상 주수의 특성이 골고루 드러나니까 그걸 조사해서 그 결과값을 적용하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이 과수원 전체는 주당 몇 개가 달려있구나. 이거잖아요. 한 번 더 표본하자. 표본주의 표본. 그게 뭐예요? 표본 가지. 표본, 좀 유식한 말로 결과모지. 안 될 거 없잖아요. 어차피 표본 조사하는 건데 한 번 더 표본하자. 표본이 되는 가지를 3개만 뽑자. 그래서 이 3개에는 몇 개 달려있는지 셀 수 있잖아요. 3개 정도는 하자. 그쵸? 네. 3개의 요 달려있는 열매들을 조사합니다. 이 열매들을, 오디의 열매들을 이제부터 우리는 결실수라고 할 거예요. 아, 3개만 뽑아서 결실수를 조사하는구나. 지금 재해가 발생하니까 조사하겠죠? 그러면 평년에 이만큼의 결실수가 기대됐어요. 그런데 재해가 발생해서 조사를 했더니 조사 결실수가 이거네요. 많이 들은 거잖아요, 우리. 평년에 이만큼 기대됐어요. 조사 수확량이 이만큼이에요. 미보상이 있으면 차감해요. 피해율로. 똑같아요. 수확량을 결실수로만 바꾸면 끝. 평년 수확량 대신 평년 결실수. 조사 수확량 대신 조사 결실수. 미보상 감수량이 아닌 미보상 감수 결실수. 나누기 평년 결실수. 결국 원리는 수확감소 보장의 원리로 보상해주자. 다만 셀 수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표본을 하자. 됐죠? 이게 오디와 복분자예요. 복분자는 가지 피해로 환산, 오디는 표본 가지의 결실수만 조사. 자, 그러면 좋아요. 오디하고 복분자는 알겠는데 무화과는요? 무화과는 왜? 무화과 우리 알잖아요, 열매. 저는 무화과를 참다래하고 비교를 많이 해요. 여러분, 무화과 가만히 생각해보면 열매도 참다래 크기만 하고 처음엔 조금 단단한 듯 하다가 더 숙기가 진행되면 물러지고 비슷하잖아요. 그쵸? 근데 참다래 어디가 있어요? 기타 과수, 즉 종합 수확감소보장 과수 쪽에 가 있잖아요. 그럼 무화과 일로 가지 왜? 그쵸? 반은 가 있고 반은 안 가 있어요. 뭔 소리야, 그쵸? 수확 전 종합위험 보장이잖아요, 무화과. 수확 전에는 여기로 가 있어요. 그렇다고 실제 수확감소 보장으로 분류된다는 게 아니고 수확 전에는요, 수확 개시 전 종합위험 단계에서는 참다래처럼 똑같이 종합 과수 중 기타 과수와 똑같은 방법으로 수확량의 감소를 보장해줘요. 평년 수확량 대비 수확량의 감소를 보상해줘요. 미보상 있으면 차감하고. 수확 개시 전에는. 근데 수확 개시 후에는 왜요? 수확 개시 후에는 왜? 자, 여러분, 모든 과수는, 모든 작물이 다 그렇지만 영양생장하는 시기가 있고 생식생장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모든 과수는 가지, 나무, 잎 막 자라는 시기가 있고 과실이 자라는 시기가 있어요. 과실이 맺히는 시기도 있어요. 즉 어느 시기 되면 더 이상 가지가 자라지 않고 어느 시기 되면 새로운 과실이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계속 주당 착과수를 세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예요? 이 표본주 나무의 과실이 몇 개다, 즉 더 늘어나지 않는다. 새로운 과실이 이제 안 생겨요. 착과된 이후에는 이제 생장을 하는 거죠. 그렇죠? 새로운 과실이 안 생겨요. 근데 무화과는요. 지금 우리가 하는 무화과는 한도 끝도 없이는 아니지만 수확이 진행된 이후에도 심지어는 10월 말 이 정도까지도 우리 수확을 보험기간 8월 1일부터 수확기로 보잖아요. 가지가 계속 자라요. 이제 그만 자라야 되는데, 일반 과실이라면 그만 자라야 되는데 계속 자라요. 그리고 가지 마디마다 잎 하나에 열매 하나가 자라요. 가지가 계속 자란다? 잎 하나에 열매 하나. 또 잎 하나에 열매 하나. 물론 품종에 따라 한 두 개씩 열리는 것도 있어요. 중요한 건 수확이 개시되고 이제 그만해야 되는데 가지 계속 자라고 열매가 계속 생긴대요. 그럼 어떻게 해요? 주당 착과수를 셀려니 셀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시점 몇 개인데 앞으로 몇 개일지 몰라요.
거기서 무화과가 특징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이때는 그러면 어떻게 이 수확량을 계산하냐? 우리 계속 주당, 조사 대상 주수, 우리 포복자 생각해 보세요. 조사 대상 주수, 주당 착과수, 뭐 착과량 계산해서 이때는 수확량이 어떻게 나오냐? 자, 이 시점 기준으로는 몇 개인지 셀 수 있잖아요. 이 시점, 수확 직전. 자, 현재 스코어 몇 개, 주당 몇 개 셀 수 있잖아요. 그렇죠? 현재 스코어 주당 몇 개 셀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과실수를 기준으로 이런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의 기타 과수와 같은 방법으로 수확량을 계산하자. 그래서 수확감소 보장으로 하자. 수확 개시 전에는 수확감소 보장이에요. 근데 이제부터는 과실이 계속 자라니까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떡하죠? 자, 똑똑하신 분들이 그래. 자, 지금부터는 어차피 최종 과실수를 알 수가 없으니까 잘하는 거 있잖아요. 가지 피해. 가지 피해를 열매의 피해로 바꿔주자. 가지의 피해를 구하자. 어떤 가지? 열매가 맺히는 가지. 결과지의 피해를 구하자. 결과지 피해율을 열매의 피해로 바꿔주자. 아, 반대인가요? 열매의 피해를 결과지 피해율로 산출해주자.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수확 개시 전에는 수확감소 보장이지만 수확 개시 후에는 과실손해 보장이에요. 과실 직접 손해난 걸 세야 되지만 힘드니까 몇 개인지 몰라서 최종 과실수를 몰라서 조사하기 힘드니까 결과지, 가지의 피해를 계산해서 그것을 과실의 손해로 바꿔주자. 이거예요. 무화과는. 감귤은요? 감귤은 없다니까요. 감귤은 정직하게 조사해서 정직하게 피해 과실수만. 다만 뭔가 피해율의 종류가 많을 뿐이다. 네. 자, 이런 특징이 있어요.